뚜루루루 뚜루 뚜루 뚜루뚜.
오늘은 야생의 희귀개체 김자코의 생태를 한번 살펴봅시다.
진격의 자코. 뭐 뚜두두두두두두두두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김자코는 숲 한구석에 거주하는 작은 규모의 호모 버추얼스 사피엔스인데요. 데뷔 생후 약 이 개월이 된 작은 김자코는 아직 숲의 생태에 익숙하지 않아 많은 고충을 겪고 있습니다.
뉴뉴뉴거리슈 뉴뉴뉴거리슈. Take a closer look at that Zaco.
독특한 행동 양상을 한번 살펴볼까요?
하자.
따따따 지금!
야생의 자코는 개체수가 적고 독립적입니다.
지금 now! 지금! Yes! 어, 뭐야, 뭐야, 뭐야,
대부분의 호모 버추얼스 사피엔스가 보여주는 구의 춤과는 조금 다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뭐야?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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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spin, yeah. So get away, another way to feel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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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self no, and let yourself go.
어, 일단 이 생물은 매우 특이합니다. 기존의 호모 버추얼스 사피엔스의 틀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려고 하는 방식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You know you didn't lose your self-control. Bastard at a label. Turn away, another way to be where you didn't want yourself go.
망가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웃기는 것을 생존의 목표로서 추구하고 있죠.
Let yourself go. Is that a compromise?
그리고 상위 개체의 면모들을 유심히 지켜보는 자코.
나 롤모델 있다. 누군지 알아? 이 전설의 무대.
유독 감명 깊었나 봅니다. 행동을 모사하기 시작하며 다음 진화를 준비합니다. 또한 야생의 숲에서 김자코는 스스로의 존재감을 어필하기 위해 용기를 내기도 합니다.
같은 곳을 바라보던 너의 그 눈이 좋아. 변한 세상에.
가끔 자코의 얼굴이 무섭다, 내는 소리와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도 듣습니다.
뭐 너가 개인적으로 좋으면 좋은데 나는 좀 바꿨으면 좋겠어.
네.
약간 좀 무서운데 왜 눈이 하이라이트가 없죠?
아.
외양을 선택해 진화할 때 너무 성급했던 탓일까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Let's jump!
블루점프라는 행성에 가면 한 차례 걸맞게 진화할 수 있다는 말을 들었거든요.
Blue jump!
지금 이건 무슨 컨셉이죠?
김자코라는 생물은 드넓은 숲에서 오늘도 환상의 행성 블루점프를 갈망합니다.
자. 이거 스크린샷, 이거 한 삼 초쯤 클립도 넣어야겠다.
과연 자코는 원하는 행성에서 멋지게 진화할 수 있을까요? 이 편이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합격! 잊지 말아주세요.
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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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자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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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격 김자코 합격.